아, 지금 쉬는 날이라서 우리가 휴가가 왔는데, 자, 오늘은 여행 스케치라고 해서 펜션에 왔어요. 여기가 산정호수라고 그러죠? 그 산정호수에 있는 여행 스케치 펜션에 왔는데, 네, 넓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좋고, 지금 내려가면 물가에 계곡도 있고요. 자, 이제 옷 갈아입고 우리도 이제는 놀 생각입니다. 세상에 고양이 봐봐요. 고양이 두 마리가 있어요. 야옹, 야옹.
<laughs>
네.
아이고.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. 달아! 이제 들어가자. 뭐 물고기 잡으려고?
아유, 내가 좀 잡아야
어머, 지 혼자 빠졌어. <laughs> 달아, 너 혼자 빠지면 어떡해.
잡아주고 올게요.
알았어? 어머, 어머. 잡았어? 물고기 들어갔어? 아니, 저 안으로, 페트병 안으로 물고기를 지금 유인하는 거야, 형이.
엄마 이거 잘라줘요, 이쪽으로.
야, 그냥 있지, 그냥 있지. 겸사겸사 놀자. 너무 디테일하게 놀지 마.
엄마, 니가 꼭 나도 이거.
먹어본 솜사탕. 물고기 있어? 없어요? 태양아, 일로 와봐봐. 가까이. 됐어. 어우, 이뻐라. 어디, 가까이 봐봐. 어디. 자, 잘생긴 그대 이름은 뭡니까?
토마토.
아이, 토마토. 애양군, 궁뎅이, 궁뎅이, 궁뎅이. 어디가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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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뭐 하는 건데?
이거.
어? 엄마 봐봐. 뭐 하는 건데?
이걸로요.
어. 이걸로야. 뭐 하는 건데? 어? 너무 좋지? 달아, 여기 너무 좋지? 가지 말자고? 응. 아, 난 또 가지 말자는 줄 알고. 달아, 내일 가자. 응. 뭐 하는 거예요?
엄마 배 닦아주고 있어요.
발 닦아주는 거야? 어, 고마워라. 우리 태양이 너무 착해. 맨날 엄마 생각해주고. 태양아, 사랑해. 엄마도 많이 사랑해. 오, 다리 물고기 잡았어? 어떻게 잡았어?
여기다 넣었어요.
어떻게 잡은 거야?
여기다가 빵 넣고 여기다 설탕이랑 줬는데 물고기
몇 마리?
네 마리.
<gasps> 네 마리 잡혔어? 컵 봐봐, 봐봐. 올려봐봐. 오, 대단하다. 이거 빵이야, 아내가? 그렇게 잡은 거야?
빵 제가 샀어요.
그랬어요? 잘했어요? 네, 우리 태양이뿐이 없네. 엄마 도와준다고 이거 다 들고 올라가고. 그치? 고마워, 태양아.